사도 요한은 다른 복음서의 기자들과 좀 달리 표적에 대해서 강한 어떤 의도와 의미를 부여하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이 많이 있지만 그중에 7가지를 추려서 설명하고 있죠. 이미 오래전에 다 이렇게 말씀으로 설교한 바 있습니다. 이 표적은 표적 자체가 사람들에게 믿음의 근거가 될 수는 없죠. 그러나 믿으려 하는 자에게 믿음의 눈을 뜨게 하고 잘 믿는 자에게 믿음의 확신을 주고, 그런데 여전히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으려는 자에게는 표적이 그들의 믿음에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성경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마치 그 표적은 비유와 비슷해요. 예수님의 모든 교훈을 비유로 많이 가르치셨는데 표적이나 비유나 마찬가지로 믿으려 하는 자에게는 믿음을, 안 믿으려 하는 자에게는 아예 믿을 수 없게 하는 어떤 묘함이 이 표적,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과 비유 속에 있다. 구체적으로 좀 보면요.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 16장에 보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께, 그죠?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했습니다. 계속 예수님은 벌써 많은 표적과 기사로 천국 복음을 전파해 오고 계신데 또 다시 표적을 보여오라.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오라. 예수께서 대답하십니다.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표적을 많이 행하셨어요. 따르는 표적과 기사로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표적을 통하여 네 자신이 누구인지 증명해보고 입증해보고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나타내보라. 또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이 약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지만 요나의 표적밖엔 보여줄 표적이 없다. 이 말은 뭐예요? 결국 표적을 보고도 믿지 않고 복음과 예수를 대적하는 자들이 할 짓은 결국 예수를 죽이려고 하는 일이고, 결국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를 바라보며 사탄에게 속아 승리했다고 생각하는 그 표적밖에는 볼 일이 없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너희에게는 사탄에게 속아 예수를 적대한 자의 표적이 될 것이지만, 그래서 정말 죽이길 잘했다, 가짜가 맞다라고 확신하는 표적일 것으로 보여지겠지만, 예수 믿는 자는 결국 겁없는, 그죠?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너희의 그 정죄를 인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셨지만 믿는 모든 자들을 위하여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그래서 그들에게는 십자가가 믿음의 표적이고 구원의 표적이 될 것이라는 아주 의미심장하죠. 그죠? 의미심장. 비유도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많은 비유를 마태복음 13장에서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거의 모든 주옥과 같은 교훈이 다 비유적입니다. 비유. 그래서 마태복음 13장 10절에도 보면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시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이런 모든 것을 예수님은 이렇게 비유로 교훈하십니다. 그죠? 대답하시기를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달지 못함이니라. 그러니까 너희에게는, 믿기를 원하고 믿으려고 하는 너희에게는, 그죠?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게 허락되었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들어도 보아도, 그죠? 보지 못하고 깨달지 못하게 하느니라. 그래서 못 믿게 하려 하느니라. 참 얼마나 역설입니까? 그러니까 표적이나 비유나 다 믿으려 하는 자에게는 믿음을, 믿지 않으려 하는 자에게는 아예 못 믿게 하고 역사한다. 자, 여러분, 표적을 보고 니고데모가 예수께 나왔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표적을 보고 예수께 니고데모가 나왔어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표적을 인하여 예수께 나온 자 니고데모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읽은 본문 전부 오늘 못 나가고 다음 주까지 설교할 것입니다. 오늘은 아마 니고데모가 예수께 나온 이유 정도에 접근하는 서론적 설교로 오늘 1시간 마무리하고 다음 주에는 나머지 부분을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3장에서 1절을 보시죠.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죠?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예수께 나왔어요. 밤에. 그것도 유대인의 관원. 좀 더 말하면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한 사람이고, 예수님은 니고데모를 향하여 네가 이스라엘의 랍비로서, 예수님을 랍비라고 칭했지만 예수님도 니고데모를 랍비라고 말한 것을 보면 그는 유대인들에게서 존경받는 랍비였다. 유대사회의 랍비가 갖는 권위와 존경, 그것은 대단한 겁니다. 대단한 겁니다. 응? 근데 그가 예수께 나왔다. 대부분의 산헤드린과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를 적대했습니다. 왜 적대했습니까? 전에 전에 설교 다 했습니다. 왜 성전 정결을 했습니까? 대제사장의 무리들, 산헤드린의 무리들이 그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매매와 환전을 통하여 많은 이권을 챙기고 있었다. 유대인들은 1년에 세 차례씩 절기를 따라서 예루살렘을 옵니다. 그러면 유대에 있는 자들이나 유대 밖에 있는 유대인들이나 때로는 유대인으로 개종한 이방인이나 또는 호기심 있는 이방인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이제 제사를 드리게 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순례자들이 오게 되는데 이때 기록에 의하면 통상 한 16만 명 정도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이제 순례자로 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럼 예루살렘 안에는 여관이 별로 없죠. 그러니까 좀 있는 사람들이 차지할 것이고, 그 다음에 가족이나 인척 관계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민박을 하게 될 것이고, 대부분은 예루살렘 밖에서 텐트를 치고 야영을 하면서 이제 이 예배에 임하게 되겠죠. 절기의 행사에 참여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유대의 지도자들, 산헤드린, 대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들, 이들은 다 자신들이 종교 권력, 종교적 기득권을 위협하는 예수를 좋게 볼 수가 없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은 예수가 메시아가 아닌가 하고 따르고, 그들 중에 이제 영의 눈이 떠서 예수를 믿게 되고, 또 많은 사람은 호기심을 갖지만 또 그냥 이렇게 온전히 믿고 따르지는 못하게 되는 경우도 많게 되어지고, 그런 상황 속에서 오직 이 유대 지도자들만은 더 철저하게 예수를 대적하고 적대하는 자들이 됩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니고데모가 밤에 예수를 찾았다.
간단한 찾음이 아니죠. 자, 23절에 보면요. 2장 23절에 보면, 자, 이 3절 1절에 그런데라는 이 전치사는 이 이제 데, 헬라어로 데인데, 이거는 이제 뭐 그리고 지금 그러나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가 영어로 따지면 이제 and 그렇지만 여기서는 and보다는 but 그러나라는 의미가 더 강하게, 그런데라고 하지만 그러나. 그래서 그러나는 앞에 뭐와 연계시켜서 이해하면 좋으냐면, 자, 23절 하반절에 보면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믿었으나 그러나, 믿었으나 그러나, 표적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었으나 라고 말할 때 이 믿었으나라는 표현은 우리처럼 이렇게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랐다는 의미에서 이 믿었으나라기보다는 이분이 메시아가 아닐까, 오, 이 사람이 누군데 이렇게 기적을 행하나 하면서 약간 의아해하고 놀라고 관심을 기울이는 정도의 표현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 정도로 끝났다 이거예요, 대부분은. 왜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냐면 24절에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왜? 아직 그들의 믿음을 인정하실 수 없는 거죠. 그렇죠? 아직 그들은 더 많이 주께 알고 듣고 믿음으로 나와야 할 단계지, 지금 호기심의 단계지 온전한 믿음의 단계 아니다. 그래서 그들이 말 그대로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그분에 대하여 메시아가 아닐까 호기심과 놀라움을 갖기는 하였으나 대부분은 어떻다? 거기에 머물렀다. 그러나 그런데 그런데 그러나 니고데모는 유대 지도자들, 특히 예수에 대해 더 강력한 적대감을 갖고 있는 무리들 속에 있는 지도자들 가운데 하나인 니고데모가 근데 밤에 예수를 찾아왔다. 이건 뭐예요? 니고데모도 표적을 보고 믿었으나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믿기만 그 놀라움을 이분이 누구일까? 다가가서 묻자. 예수께 나와 묻자. 다르다는 거예요. 다르다는 거예요. 표적을 보고 놀라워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표적을 행하신 이분이 누구인가를 알기를 원하여 나왔다는 거예요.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3장 1절에 그런데 아주 전치사 하나지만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니고데모는 그 마음 가운데 표적을 보고 놀라워한 사람들보다는 진일보한 마음을 갖고 있었다. 그래서 뭔가 표적을 보고 놀라워하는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표적을 행하는 그가 과연 누구시기에 이러한 표적을 행하는가 하는 남다른 그 예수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알고 싶은 그런 의지와 열망이 그에게 있었다. 그래서 예수께 나왔다 하는 거예요. 정말 유월절을 지내기 위해 유대인들과 많은 이방인들이 예루살렘을 방문하였을 것이고 좋게 16만은 된다고 합니다. 그들 중 많은 사람들이 예수의 표적을 보고 믿었으나 놀라워하기는 했으나 기이 여기긴 했으나 메시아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기는 했으나 대부분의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 지도자들 중 니고데모가 예수를 찾았다. 예수를 찾았다. 자, 니고데모가 이후에 변화되어 이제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라는 증거를 보여주는 본문이 성경에 있습니다. 성경에. 그죠? 니고데모가 우선 이제 여러분들에게 다 읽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이 니고데모는 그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 앞에서 그 논쟁이 벌어졌을 때 예수를 옹호하는 발언을 합니다. 이런 부분은 나중에 조금 더 이제 뭐 이후에 소개할 수 있을 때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어쨌든 제자들처럼 뭐 예수를 믿고 적극적으로 따르는 자의 모습으로 보여 있지는 않죠. 여전히 그는 산헤드린 공회원이고 유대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고 그 무리들이 대부분 다 예수를 문제시하고 적대시할 때 그 토론석상에서 예수를 굉장히 옹호하는 발언을 했다 하는 게 성경에 언급되어 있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을 때 값진 몰약과 침향 섞은 것 100근을 가져와 예수 장례를 도왔다 하는 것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는 분명히 드러내놓고 예수를 믿고 따른 제자는 아니었지만 그러나 분명히 그는 예수께 나와 들은 말씀을 가지고 또 예수께 이루어지는 일들을 바라보며 점점 점점 그는 예수를 대적하고 죽이는 무리 가운데에서 예수를 드물게 믿고 따르는 자의 편에 서서 믿음을 갖게 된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 성경의 증언입니다. 여러분, 왜 니고데모는 밤에 왔을까? <laughs> 여러 가지 이제 의문을 가질 수 있죠. 다른 사람이 이목이 두려워서, 또는 이제 분주한 낮 시간을 피해 좀 더 예수님과 밤에 진지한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또는 이제 유대 랍비들은 늘 연구를 많이 하니까 늦은 시간에 와서 이제 예수를 만나길 원했다. 이런 표현들, 다양한 이제 이유들이 있지만, 어쨌든 낮에 예수를 찾는다는 것은 사람들의 시선이 있죠. 이 랍비는 대단한 존재였기 때문에 사람들의 이목을 또 생각할 수도 있고 자기 조직에 대한 어떤 두려움도 있을 수 있었겠죠. 그러나 어쨌든 그런 이런저런 이유가 있다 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가 표적을 보고 놀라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 표적을 행하신 이인 예수에게 뭔가 나와 담화를 청하여 묻고 답을 얻길 원했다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이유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를 찾았는데 요한복음 19장 39절에 보면 사도 요한은, 그죠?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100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게 니고데모를 소개할 때 니고데모가 예수님이 돌아가셨을 때 장사를 위하여 값진 이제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가지고 왔는데, 근처 가지고 왔는데, 그 가지고 온 니고데모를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하냐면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 사도 요한의 서신의 기록에 보면 밤에는 낮과 달리 어둠이 지배하는 곳이 밤이에요. 낮엔 빛이고 대낮이고. 자, 이것은 그냥 자연계의 형상이지만 영적으로 빛은 진리 안에 있는 거예요. 진리를 믿고 따르는 가운데 있는 거예요. 어두움은 진리를 거절하고 죄 가운데 거하여 있는 거예요.
사도 요한은 가룟 유다가, 그죠? 예수를 팔아넘길 결심을 하고 마지막 만찬 때 예수를 떠날 때 그가 예수와 제자들을 떠나나갈 때 밤이더라 라고 표현합니다. 당연히 밤에 나간 거예요. 밤에 나간 거예요. 그러나 요한이 밤이더라라고 말한 거는 단순히 해가 진 어두운 밤 늦은 시간에 나갔다라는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통해 무엇을 은유적으로 설명하려고 했냐면 이제 유다의 결심과 선택은 완전히 사단에 종속되어서 그 어둠의 영에 완전히 속박되어서 이제 어둠의 일을 획책하는 자로 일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주 은유적으로 밤이더라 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럼 요한이 밤에 예수를 찾았고 밤에 예수를 찾았던 니고데모가, 그죠? 논쟁 속에서 예수를 옹호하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를, 그 죽인 예수를, 그 집단과 그 조직을, 그의 의견과 견해에 반하여 예수의 장례에 예물을 보낸다. 이런 행동을 할 때 바로 뭐예요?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를 찾았다. 그러니까 영적으로 그는 어둠 가운데 있었으나 그분이 빛일지 모른다고 생각하여 빛을 향하여 빛을 찾아 빛을 구하여 나왔던 니고데모라는 것을 은유적으로 암시하고 있는 거죠. 이 기록 속에서. 자, 그 다음 절 보시죠. 2절로 보시죠. 밤에 와서 예수에게 이릅니다. 랍비여. 그럽니다. 랍비여. 랍비여. 이제 니고데모가 예수께 랍비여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니고데모도 랍비인데 랍비인 니고데모가 예수에게 랍비여라고 부릅니다. 그럼 당대의 랍비는 어떤 수준의 사람인가를 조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적어도 이 랍비, 율법학자라고 하는 이 율법학자단에 가입하고자 하는 사람은 수년 동안 정규적인 연구와 과정을 거쳐야 했어요. 그러니까 마치 우리나라의 법관이 되려면 법대에 들어가서, 그죠? 여러 가지 법을 연구한다든지, 요즘은 이제 뭐 또 제도가 바뀌어서 이제 뭐 다른 방법으로 이제 뭐 이제 대학원 과정식으로 해서 이제 또 공부를 하게 됩니다만은, 이 과정을 통해서 모든 법적인 것들을 통달하고 또 해석 방법들을 통달하고, 그래서 종교법, 형법에 관한 문제들을 배우게 되고, 그렇게 해서 나중에 독자적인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자격을 취득하게 되는데, 이렇게 자격을 취득한 율법학자가 되려면 적어도 40세가 되어야 했다. 그러니까 40세 이전에 랍비가 되기는 어렵다.
그래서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법과 해석과 율법과 수많은 이제 어떤 유대의 여러 가지 전승 자료들을 연구했어야 되느냐. 말할 수 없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런 랍비의 전통을 따라서 공부를 하고 자격을 취득한 분이 아닙니다. 그죠? 오늘날 판검사, 사법고시 공부해서 패스해서 또 연수받고 이렇게 판검사로 임명돼서 변호사로 임명해서 일할 때 그분들이 그 많은 과정과, 그죠? 자격을 취득하고도 또 사법연수원에 가서 또 공부해서 또 이렇게 해서 이제 임명이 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판사님, 검사님, 변호사님 칭호를 받는데 요즘 그런 공부 아무것도 안 한 사람에게 누가 판사님, 검사님 하고 부르겠습니까? 쉽지 않죠. 이 랍비는 제가 판검사, 변호사에서 요새는 판검사, 변호사님만큼 이렇게 그분들은 참 훌륭하고 공부 많이 하고 나라의 정통성과 법정의를 실현하는 분들이어야 하는데 요즘처럼 판사님, 검사님, 검사님 시세 없는 시대가 없는 것 같아요. 더 나가면 안 되겠죠? 옛날에는 저도 어렸을 때 그랬어요. 부모님들이 다 법대 가서 판검사 되라 그러면 아주 출세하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네. 여러분, 그러나 유대 사회의 랍비는 요즘 우리 시대에 존경받지 못하는 판사, 검사, 변호사와는 달리 유대 사회에서 아주 존경받는 인물이었다는 것도 우리가 주목해야 돼요. 단지 법만 통달한 것이 아니라 적어도 그 사회에서 일어나는 종교 또는 형사법에 관한 판결을 내릴 수 있는 권위와 존경심이 그들에게 부여되어 있다 하는 거예요. 부여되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랍비가 예수께 나와 랍비야 합니다. 랍비야. 이게 뭔 칭호예요? 예수님은 이미 그때 제자들이나 일반 대중들로부터 랍비라고 불려지고 있었어요. 그리고 예수님도 제자들도 그 누구도 예수님께 랍비어라고 부르는 부름에 대해서 부정하지도 않았고 그냥 그 칭호를 인정하고 그대로 불려지시는 것을 당연시하셨어요. 랍비어.
물론 이제 우리가 신앙적으로 볼 때는 랍비어는 아직 그를 믿고 따르는 자들이 주여라고 하기 전의 전 단계적 고백이다. 이렇게 이야기는 합니다만, 그러나 어쨌든 예수는 당시 유대사회의 그런 랍비는 아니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오히려 그들보다 더 권위 있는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세우신 랍비라는 어떤 의미로서 더 높은 의미의 랍비라는 칭호를 받고 있었다. 그리고 진짜 그 유대사회에서 가장 존경받고 실력 있는 랍비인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여라고 칭하며 부르고 있다. 그 예수께 나왔다는 거예요. 아마 유대 권력계층에서 예수께 나와 예수님을 향해 랍비여라는 존경의 호칭을 부른 것은 아마 니고데모가 처음이었을 것으로 생각이 되집니다. 자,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랍비여라고 말한 것과 자신이 유대사회에서 랍비여라고 칭호를 받는 것의 차이가 이제 그의 고백 속에 나옵니다. 니고데모의 랍비여라는 칭호는 이미 말씀드린 바가 있어요. 그러면 니고데모가 예수를 향하여 랍비여라고 말할 때 그 의미와 근거가 뭐냐? 자, 그 다음 절 보시죠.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향하여 랍비여라고 한 것은 자기처럼 뭐 율법에 능통을 하고 뭐 연구를 많이 하고 뭐 이렇게 해서 그 어떤 지식과 형식과 뭐 어떤 이 자격을 취득, 이게 아니라, 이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 그러니까 구약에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들에게 특별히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처럼 정말 하나님이 주신 교훈, 하나님이 주신 지식을 가지고 이 땅에서 가르치시는 분이다 라고 말하니까 이거는 세상에서 공부 잘해서 존경받고 높임받고 자격 취득한 정도가 아니라 이건 하나님의 특별한 지식과 지혜와 그 무언가를 받아서 전하는 분이 왔다. 그래서 랍비. 그러니까 굉장히 유대사회에서 존경받는 랍비가 예수님을 더 하늘에서 오신 랍비라고 칭하며 존칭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유대 땅에서의 랍비, 선생 이상의 존재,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모세나 예레미야나 침례 요한 등과 같이 선지자 중에 한 사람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의 이 표현은 적어도 그 마음속에 예수님이 메시아이신가, 메시아가 아니신가 하는 의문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지 랍비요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로 오신 랍비요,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님 이렇게 말했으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보내기로 약속하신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 그분이 혹시 당신이 아니십니까? 라는 마음의 그 생각을 가지고 예수께 나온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니고데모는 자신이 예수께 나오게 된 동기가 사실은 뭐라고 말해요? 그 다음에 말합니다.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그러니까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들을 보니까 이거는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 하나님께로부터 특별히 보냄을 받은 분이 아니라면 할 수 없는 표적들을 보니 당신은 하나님이 보내신 선생님 맞습니다 하면서 예수께 나온 것입니다. 자, 원래 이 표적은 이제 헬라어로 세메이온이라고 하는데 마태, 마가, 누가가 표현하는 이적, 표적 뭐 다 똑같이 기록하고 있죠. 그렇지만 사도 요한은 특별히 이 표적을 발췌해서 7가지를 여러 가지 사건 내용을 또 그 교훈과 그 표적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결과에 관한 것들을 상세하게, 그래서 다른 복음서 등의 표적을 일으켰다 이런 사실만 기록하고 있는데 요한은 굉장히 표적을 왜 행했는지, 표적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어떤 반응들이 있었는지를 더 상세하게 기록함으로 인해서 표적이 이 요한에게 있어서는 예수님이 행하신 표적이 좀 더 의도적으로 어떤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는 의도 속에서 발췌하여 표적이 기록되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요한복음에 있어서 사도 요한이 기록한 예수님이 행하신 이 표적, 이 세메이온은 그 표적